안녕하세요. 이게 딸기야?
석류. 예뻐요.
알겠어. 카톡 할게.
소리도 대단하네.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.
아줌매.
이거 하나만 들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야, 너무 예뻐.
그니까.
<laughs> 아니 이거 봐봐, 개웃겨. 쩝쩝.
이제 먹으면 안 돼?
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아니 뭐야, 무슨 일이야?
뭐부터 먹지? 나 이거
노룩 촬영. 아직 안 왔나?
아이돌.
난
왜요? 나도 기생충 봤어.
나 안 봤는데.
왜 안 봤으면 깝쳐?
재밌네요. 야, 말이 심하다.
내가 심한 거 같지? 얘 어그로가 더 심해.
난 토마토를 해볼게. 아, 냄새.
네 개? 네 개?
응. 아, 고마워. 오! 여기 다야, 여기 깨물면 어떡해. 여기 지금 다 남았네.
네네. 아, 그거 판때기 그거. 벚꽃 사진 제출하자.
아하.
코에 꽃 넣는 거야? 어, 코에 그 벚꽃 끼워서.
은비는 별로 달갑지 않습니다.
전 사진에 관심이 없거든요.
아, 땀나. 아, 너무 놀랐어. 배터리 없어?
응.